중국 한국 반도체 따라잡다. 반도체는 사람의 심장과 같다. 심장이 약하면 덩치가 아무리 커도 강하다고 할 수 없다. 이 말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해 4월 양쯔 메모리 테크놀로지를 방문한 자리에서 강조한 말이다. 바로 반도체 심장론이다. 반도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지만 중국에서는 삼성전자나 인텔 같은 글로벌 반도체 기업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중국은 지난해 2,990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를 수입한 것으로 추정된다. 중국의 반도체 수입 규모는 세계 반도체 시장의 절반 이상이다. 이 때문에 중국은 미국과 한국 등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반도체를 생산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다. 중국은 2025년까지 반도체 자급률 70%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 중국은 자국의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해 1조 위안 한국 돈으로 약 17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다.